다음 달 내야 할 원금과 이자 걱정에 마음 졸이며 첫 영상에서 리셋 인생을 살아보겠다고 다짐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. 밤새우는 날도 많았습니다. 무슨 일을 해도 자신감도 떨어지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여기저기 상담을 하다 보니 순간 개인정보 유출까지 참 제 자신이 한심하고 용서가 안 되었습니다. 순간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지? 이런 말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습니다. 아니, 이번 사기 사건은 가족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어요. 무더위에서 열심히 일하는 가족들에게 차마 충격을 줄 수 없어. 아니, 배신이고 이기적이죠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 선택이 맞았을까요? 너무 힘들어 사기 피해자 모임을 인터넷에서 찾아보았어요. 찾다 보니 이런 기사를 봤어요. 아직도 똥 된장 구분이 안 되냐, 먹어봐야 하냐. 그러니 사기를 당하지. 자신이 얼마나 원망스럽고 우울감이 오는지. 아, 이래서 사기당한 사람들이 마지막 길을 가기도 하는구나. 나에게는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. 돌봐야 할 노모도 있고 인생의 절반도 안 왔는데 문득 강사 김미경 선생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. 우리는 현재 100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. 50대를 30대라 생각하고 달려보라고, 아직 늦지 않았다고, 시작과 생각이 중요하다고 하여 알바도 찾고 리셀링도 배우면서 당장은 돈이 안 되더라도 살아내는 것 자체가 해답이다라는 생각으로 하루를 버팁니다. 이 영상은 제 허물과 부족함을 드러내는 기록이지만 동시에 다시 일어서는 과정이기도 합니다. 같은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저처럼 흔들려도 버티고 계시길 바랍니다. 저는 앞으로도 이 과정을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.